저는 연이스트 안무가 김혜연이라고 합니다. 현재 경기도 무용단 소속으로 무용수 활동을 이제 기본적으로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무용수 외에 안무가 그리고 기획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방면으로 무용수 외에 안무자나 기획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무대에서 작품으로 관객과 만나는 것에 대한 좀 한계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형태의 한계였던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어떤 중간에 있는 어떤 갭을 조금 줄여보고자 관객과 무용수, 관객과 안무가, 관객과 작품이 아니라 서로 대등한 위치에서 작품을 이제 중간에 매개로 두고 대화할 수 있는 어떤 친구 같은 형태로 조금 만들고 싶어서 다가가는 예술가, 소통하는 예술가의 의미로 연이스트라는 개인 활동을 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커뮤니티 활동 겸 예술단체로 창작까지 겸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인 50% 그리고 예술가 50% 이렇게 비중을 섞어서 같이 이제 교류하고 창작 작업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거기서 저는 주로 이제 안무가로 활동하고 또 커뮤니케이팅에 필요한 어떤 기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이 질문을 듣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다양한 한 단어들이 떠올랐는데요. 제가 고른 한 단어는 콤마였습니다. 네. 콤마라고 하면은 그리고 또는 앞에 이야기와 뒤에 이야기 또는 단어와 단어, 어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부호로, 문장 부호로 사용되는 어떤 기호인데요. 그거는 단어도 아니고 완결된 의미도 아닌 형태로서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의 어떤 의미랑 좀 잘 맞아지는 그림이자 글이자 움직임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활동을 하나의 단어로 표현한다면 콤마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저도 그 콤마처럼 어떤 서로의 다른 것, 그리고 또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들을 좀 연결시키는 그런 형태의 작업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NFT라는 영역에 대해서 정말 잘 상세히 안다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제가 가진 영역 자체가 자본으로 이렇게 수치화될 수 없는 예술 영역이기도 한데, 그 NFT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소유권, 저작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치적으로 토큰을 매겨가지고 상품의 어떤 가치를 팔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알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가장 큰 화두가 됐던 게 그 메타버스라는 제3차 어떤 공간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게 된 계기들이 있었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다른 기획 파트 일 중에 대기업 자문이라든지 또는 회사들 트렌드 컨설팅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게 이제 저랑은 별로 관계가 없는 영역 같지만 또 이 안무가로서 사람의 몸을 다루는 사람으로서 그런 영역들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가장 이제 기업들의 화두가 메타버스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영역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제 무용이라는 영역이 전혀 무관할 것 같지만 좀 그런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고 또 더 많은 분들에게 만날 수 있는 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와 어떤 시도의 차원에서 조금 뛰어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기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작품들 중에 몇 개를 올릴까 좀 가장 고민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무용 영역이라는 아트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더욱이 제가 애정하는 작품 딱 두 작품 정도만 올려보려고 해요. 한 작품은 이제 저희 여기 대표님을 처음 뵀을 때 보여드렸던 개구리라는 작품을 좀 재구성, 재공연화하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서 개구리라는 작품 하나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장 이제 많은 대중들에게 공감을 얻었던 해석을 해석하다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을 이제 올려볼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름에 조금 주안을 많이 두고 생각을 했는데, 그 예술가들이 엄청 불안하기도 하고 또 실질적으로 고민을 하고 작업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은 그 가치를 낮게 측정받고 또 낮게 존중받고 있기도 한 것 같아요. 물론 많이 올라가고 많이 소통하고 그 가치를 인정받는 영역도 있지만 아직까지도 조금 불안하고 조금 인정받지 않는 분위기 속에서 고군분투하면서 작업을 이제 뚝심 있게 이어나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하나의 어떤 기로가 되고 다음을 기약할 수 있는 어떤 미래가 보이고 희망적인 그런 아트페어로 좀 자리할 수 있게 과정 하나하나를 조금 세심하게 좀 챙겨서 좀 더 즐거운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예술가에게 작업이라는 것이 더 즐거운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좀 기여해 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NFT에서 무용 분야로는 아마 거의 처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거를 구매해서 또는 여기에 투자를 해서 무슨 이득을 얻을까라는 어떤 불확신? 어떻게 보면 레드오션이 아닌 블루오션일 수 있는데 지금 뛰어들어야 되지 않나라고 <laughs> 저 스스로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항상 무용을 어필할 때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무용은 어려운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여기 촬영해 주시는 영상 감독님들, 또 질문해 주신 대표님들도 무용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확실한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저희가 그냥 생각만 하고 사는 게 아니라 몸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와서 저랑 촬영도 하고 대화도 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살기 위한 전제에는 이 몸이라는 육체가 필요로 한데 그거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는 게 무용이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움직이고 살아가고 있고 끄덕이고 살아가고 있고 마주보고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듯 다 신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신체를 조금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인지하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하는 것들이 무용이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올 하반기에는 기아차랑 콜라보레이션하는 작업이 있어서 그것도 이제 좀 영상 작업이에요. 아무래도 물론 제가 하는 무용은 현장 예술이기 때문에 무대를 기반으로 하는데 요즘에 코로나 시국에서 조금 더 영상화 작업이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어서 그런지 또 이번에도 댄스 필름 작업을 좀 맡게 됐고요. 그리고 또 무용단에서는 이제 무용단 정기 공연 준비 중이고, 또 개인 작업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상반기의 주요 일정인 것 같고, 또 앞으로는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제가 조금 소극적으로 제가 무용수 활동도 하고 안무자 활동도 하고 기획자 활동도 하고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고루 하기 위해서 좀 소극적인 형태로 작업을 해왔는데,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는 조금 더 기획자로서 더 본격적이고 이제 적극적인 형태의 어떤 작업들을 해나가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